이거 한번 읽어봐봐. 이거 뭐라고? 피곤하지? 그게 아니라 피보나치. 수행평가에 나오는 그 피보나치인데 이 사람이 알지? 피보나치. 이 사람이 그 이야기했잖아. 그 뭐냐, 아라비아, 저 인도 숫자를 아라비아 사람인데 유럽에 소개해가지고 아라비아 숫자라고 우리가 0, 1, 2, 3, 4 이걸 배운 거예요. 이 피보나치라는 수학자인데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더 보자고. 이 수학자에 대해서 나오는 거는 보통 그거 나오잖아. 이거 1, 1, 두 개 다음에 2, 이렇게 다음에 3, 이렇게 다음에 5, 이렇게 다음에 8, 이렇게 다음에 10, 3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게 피곤하잖아. 계속. 그러니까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야. 이 수열도 나오고 피보나치 수열도 나오고 또 분수 형태로 보면 나선과 황금수라 이래가지고 우리 수행평가 나와요. 나선과 황금수. 황금 보면은 옛날에 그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해라 최영장군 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. 하여튼 이 황금수가 나오는데 그건 뭐냐면 이 금수 같은 놈 황금수가 나오는데 1분의 1, 그 다음에 1분의 2, 2분의 3, 3분의 5 요렇게 나가는 분수를 우리가 피보나치 수열로 만든 분수를 해가지고 이것도 잘 나와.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은 자, 학교 수행평가 이런 그림이 있을까 이렇게 무슨 고당이더라? 아, 앵무조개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뭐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13, 그 다음에 여기가 8, 그 다음에 여기가 5, 여기가 3, 여기가 2, 1, 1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 나선에 이 나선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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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아름다워. 이게 뭐 황금수 뭐 분수 형태 아름답다는데 별로 나는 내가 생각할 때 별로 안 아름다운데 수학자들은 좀 이상한가 봐. 이게 아름답다 그래. 뭐 아름답겠지 뭐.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그 뭐냐 이상한 문제 있잖아. 그 꼭 나오는 거. 토끼가 한 쌍의 토끼가 있는데 뭐 두 마리가 뭐 한 쌍의 토끼가 있었는데 뭐 새끼 하나 낳았는데 그 새끼의 새끼를 또 낳았는데 이 새끼 이 새끼가 새끼고 이 새끼가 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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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고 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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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. 이거. 이게 피보나치. 아주 피곤해. 막 새끼를 계속 낳으면 피곤하거든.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거. 요거가 수행평가에 등장하는데 피보나치. 피곤하지? 나도 피곤해. 이거 설명하려고 하니까. 자, 여기까지 하자.